건님 먼저 해야 돼요. 그렇지, 가야지, 가야지. 아, 그대로 있어야지. 그렇지, 그렇지, 좋아. 천천히 해, 건님 천천히. 아니, 아니야, 클로즈 잡고 있어.
바지 잘 잡아야 돼요, 바지. 성각 올라와요. 아니, 너무 빨라요.
네. 건님 조금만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니, 대답하면 안 돼. 대답하면 안 계속해, 계속해, 계속해.
아니, 계속 해야 돼.
안 끝났어.
뭘, 뭘, 뭘.
너 대답하면 안 돼요. 아, 오케이.
어, 안 돼, 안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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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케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바로 봐, 바로 봐, 바로 봐. 상대 바로 봐, 상대 바로 봐, 상대 바로 봐.
아, 나이스. 어, 나이스. 좋아.
언니 일단 escape 먼저 해볼까요? 그렇지, 좋아. 잘하고 있어요. 오케이, 다리 빼야 돼, 지금. 허리 크. 오케이, 좋아요. 건님 잘하고 있어요. 상대가 계속 정면 보이려고 해야 돼. 오케이, 그렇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Escape 해야지. 다리, 다리 넣어야 돼. 다리 넣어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나이스.
남성 마이너스.